으! 어.
<laughs>
예!
<laughs> 뭐 그렇게까지? <laughs>
네, 그 설마 못 넘어가나 하고.
잘 나오셨나 보네.
이제 1페가 너무 귀찮아서.
그건 맞지.
살살 살살 살살.
제발요, 제발요, 제발요.
뭐가?
너무 빨리 보내면 춤을 다 못 춰서.
<laughs> 터지지 마!
제발! Oh my god. Oh my god.
Holy shit!
제발.
아, 안 될 것 같아.
어, 됐다.
어?
Oh my god.
어?
Oh my god. 으! 어.
<laughs> 아, 네, 저도 으 하고. <laughs>
아.
아니, 0.1%에서 멈추는 건 뭐야? <laughs>
아니, 저번에도 그렇고 도니님의 저 의가 너무 웃겨.
<laughs>
약간 막 속에서 우러나는 비명 같아.
어, 안 돼. 으!
된다는데? <laughs>
가까이, 가까이.
도니양님! 와,
이게 왜 되냐고.
이게 왜 돼?
가까이, 교대 없어, 가까이.
캐들? 돈다님 또 마이크 끄고 비명 지르셨는갑다.
도니양님, 제가 멀리 떨어져 있었어요. 잘했죠?
마이크 안고 입 꾹 다물고 자리 잡고 있었어.
<laughs> 두뇌 풀가동.
으! 이러면서. 돈양님 기합 소리.
시그니처 비명.
우울할 때마다 그거 보려고.